흰 눈 사이로 배를 타고 다니는 기분 상쾌도 하다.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정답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눈이 불었을 흥겨워서 노래 부르자. 예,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예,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산타 할아버지한테 소원 빌었어?
원영아, 차원영. 오늘 산타 오는 날 아니야? 산타. 오늘 산타 없나?
산타 왔어.
저 잘래?
있어. 엄청 큰 선물도 있어.
선물 뭔지 안 뜯어봐, 아들아?
아니,
뭔데?
몰라. 우와. 아, 또, 오, 저기 나이스.
뭐야 저게?
오, 키즈. 에,
뭔데 아들아, 뭔데 봐봐. 뭔데 봐봐. 아빠도 궁금해서. 아, 과학 퀴즈 도감.
퀴즈 도감이야.
에.
좋아?
쪼인처럼.
색종이 잔뜩 들은 거 아니야?
내가.
레고야? 아, 이제 레고 안 하잖아, 원영이 다 커서.
나 이거랑 못
응?
산타하고
뭐 하고 싶었다고 그걸로? 그거 사고 싶었어?
이거
내 거. 너 있어? 아유.
조그만 거다, 야.
나이스! 산타 할아버지가 내 소원 이루어졌어. 포켓몬 카드! 포켓몬! 포켓몬!
성인 두 분에 어린이 한 분 맞으실까요? 네, 그럼 저희 테이블 번호 1번이시고요. 저희 해산물 코너.
맛있어? 다행이다. 뭐가 제일 맛있어? 1. 새우만두, 돈가스, 군만두 안 먹어봤지? 왕만두 안 먹어봤지? 국물 어느 게 제일 맛있어?
구!
국물이 제일 맛있어?
응.
야, 씨.
왜? 맛있잖아. 와, 근데 이것도 진짜.
돈가스 더 썰어줄까? 응?